치료의 기본 원칙은 안압을 떨어뜨리는 안약을 쓰는 거고, 이걸로 불충분하다고 판단될 경우에 레이저 시술이나 미세 침습 시술이나 또는 수술을 통해서 안압을 떨어뜨리는 시도를 한다. 담배 피우는 거, 담배는 사실 백해무익하다고 하죠. 특히 담배는 혈액순환을 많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하고 있다라고 하면 줄이라는 얘기도 잘 안 하고요. 당장 끊으십시오라는 얘기부터 하거든요. 음주는 사실 과음할 경우에는 녹내장에 좋지 않습니다. 가볍게 곁들이는 정도는 괜찮은데 과음은 금물이니까 그렇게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유산소 운동은 굉장히 좋아요. 좋지 않은 거는 복압을 많이 올리고 그걸 과하게 많이 하면은 안압도 오르거든요. 복압을 심하게 올리는 운동을 너무 장시간 동안 하는 거는 좋지 않다. 그 물안경을 쓰고 삼십 분, 한 시간 지나면 거의 두 배까지도 안압이 오른다고 보니까, 물안경을 쓰실 때 선택하실 때는 가급적이면은 이 눈 주위에 있는 뼈에 그 압력이 걸리도록 사이즈가 큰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